네.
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SA 업무하고 있는 이재정이라고 합니다.
re:Invent는 처음이신가요?
아, 네, 이번에 저도 운이 좋게 re:Invent 이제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좀 기쁘기도 하고 긴장도 많이 되는데 언제 와보겠나 싶은 생각에 최대한 많이 돌아다니면서 많은 경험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re:Invent 3일째인데 혹시 어떻게 즐기고 계신가요?
일단은 좀 세션도 세션이지만 제가 미국을 원래 엄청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에 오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좀 이렇게 길거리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건물들도 보고 그러게 즐기고 있습니다.
어떤 세션 들으셨는지 여쭤봐도 돼요?
일단은 저는 DevOps 쪽에 관심이 많아서 EKS나 뭐 어떤 GitOps 아니면 컨테이너 쪽으로 세션을 듣고 있고 남은 기간도 그 위주로 해서 좀 세션을 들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세션 듣고 어떤 것들을 느끼셨고 알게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일단은 신기술이 정말 많고 AWS 공식 docs에는 올라오지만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한 부분들도 많았고 무엇보다 세션을 들으면서 좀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뼈저리게 좀 느끼고 있습니다.
네. 다음번에 re:Invent 참여하게 되실 분들께 re:Invent 오면은 이거 꼭 해봐라라고 추천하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네. 일단은 많은 세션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re:Invent 좀 현장을 많이 느낄 수 있게 뭐 엑스포를 가서 좀 굿즈를 이렇게 수령을 하고 다닌다든지 아니면은 뭐 식당에 가서 밥도 많이 먹어보고 여러 많은 식당들을 다니면서 이 라스베가스 환경을 좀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하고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, 지금까지 re:Invent 참여자 이재정이었고 앞으로 여기 뭐 내년에 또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내년에 다시 온다면 더 많은 경험들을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